메세지 성경 예레미야애가 일 장 비천한 신세. 오, 사람들로 들끓던 도성이 이제 텅 비었다. 과부가 되었다. 문민족 가운데 으뜸이던 도성, 여왕 같은 그녀가 부엌대기로 전락했다. 매일 밤 베개를 적시며 울다 잠이 든다. 그녀의 애인들 누구 하나 남아서 그녀의 손을 잡아주는 자 없다. 친구들도 모두 등을 돌리고 떠났다. 수년간 고통과 노역에 시달리던 유다, 결국 포로로 잡혀갔다. 문민족 가운데 떠들며 편히 다리 뻗고 쉴 곳 없이 모두에게 쫓기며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되었다. 시온의 길이 슬피 온다. 명절이 와도 찾아오는 순례자 하나 없다. 성문이 있던 자리는 폐허가 되었고 제사장들은 절망에 빠졌으며 처녀들은 슬픔에 잠겨 지낸다. 아, 쓰라린 비운이여. 과거 적이었던 자들이 이제 그녀의 주인이 되었다. 그들은 승승장구한다. 하나님께서 그녀를 때려 눕히셨기 때문이다. 반역을 일삼던 그녀를 벌하신 것이다. 그녀의 자녀들마저 적들에게 포로로 잡혀 끌려갔다. 아름다웠던 딸 시온의 미모는 이제 온데간데 없다. 제후들도 먹을 것을 찾아 헤매다 사냥꾼에게 쫓겨 기진맥진한 사슴 같다. 예루살렘이 그날을 떠올린다. 자신의 전부를 잃은 그날을, 그녀의 백성이 적군의 손에 넘어간 그날, 아무도 그녀를 돕지 못했다. 적들이 보며 웃었다. 망연자실해하는 그녀를 비웃었다. 이 세상 제일 가는 죄인이던 예루살렘, 이제 세상 모두에게 버림받았다. 곁에서 칭송하던 자들 그녀의 실체를 보고서 모두 경멸을 퍼붓는다. 부끄러움을 당해 신음하는 그녀, 비참하기 그지없다.
내키는 대로 살았던 그녀, 내일을 생각하는 법 없던 그녀가 보기 좋게 몰락했다. 그 손을 잡아주는 자 아무도 없다. 오 하나님, 제가 당하는 고통을 보아주십시오. 저 잔인한 원수들이 으시대는 꼴을 보십시오. 원수가 손을 뻗어 그녀의 소중한 것 전부를 빼앗아갑니다. 그녀의 눈앞에서 이방인들, 주께서 출입을 금지시킨 자들이 성소에까지 난입해 공회를 유린합니다. 모두들 먹을 것이 없어 신음하는 저들 살아남기 위해 자신이 가장 아끼던 보물을 빵 한 조각과 바꿉니다. 오 하나님, 저를 살펴주십시오. 바닥을 기는 이 비천한 몸을 지나가는 이들이여, 내 모습 좀 보시오. 이런 것을 본 적이 있어. 내가 겪는 참혹한 고통, 그분이 내게 하신 일, 하나님께서 진노 가운데 내게 행하신 이 같은 일을 본 적이 있어. 그분이 나를 번개로 내리치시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꼬쟁이에 꿰은 다음 내 주위 사방에 덫을 놓으셔서 옴짝달싹 못하게 하셨다. 그분께서 나의 모든 것을 앗아가셨다. 진저리 나는 삶만 남았을 뿐. 그분께서 내 죄들을 엮어 동아줄을 만드시고 그것으로 나를 얽어매고 멍에를 씌우셨다. 이 몸은 무자비한 감독관들에게 들볶이는 신세가 되었다. 주께서 나의 최고 용사들을 한데 불러 모으시고 흉악한 자들을 시켜 꽃다운 목숨들을 다 꺾어버리셨다. 주께서 아리따운 처녀 유다를 사정없이 짓밟아 버리셨다. 그리하여 내가 운다. 눈에서 눈물이 강물처럼 흘러나오지만 둘러보아도 내 영혼을 위로해 줄 자 아무도 없다. 나의 자녀들은 개죽음을 당하고 나의 원수는 승승장구한다. 시온이 도와달라고 부르짖었으나 누구 하나 나서서 도와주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적들에게 명령을 내리시고 그를 포위하게 하셨다. 그러나 아무도 예루살렘을 돕겠다고 나서지 않았다. 하나님이 옳으시다. 잘못한 것은 나다. 모두들 내 말을 들어라. 내게 닥친 이 일을 보아라. 나의 꽃다운 젊은이들이 모조리 포로로 잡혀갔다. 친구들을 불렀지만 그들이 다들 등을 돌렸다. 제사장과 지도자들도 제 살 길 찾기에 바쁘고 살아남고자 몸부림치나 결국 성공하지 못한다. 오 하나님, 제가 겪는 이 고난을 살펴주십시오. 반역을 일삼던 지난날을 생각하니 속이 뒤틀고 심장이 터질 듯합니다. 거리마다 학살이 자행되고 집집마다 사람들이 굶어 죽습니다. 오, 저의 신음소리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제게 귀 기울이는 사람, 마음 써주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적들이 주께서 제게 내리신 고난을 듣고 환호성을 올렸습니다. 심판의 날이 이르게 하십시오. 그들도 저와 같은 일을 당하게 해 주십시오. 그들의 악한 삶을 들여다보시고 벌을 내려 주십시오. 저의 죄를 물으시며 주께서 제게 하신 일을 저들에게도 행해 주십시오. 고통에 짓눌려 신음하는 제 몸과 마음 더 이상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 장. 하나님께서 성전을 버리고 떠나시다. 오, 주께서 딸 시온을 하늘에서 떨어뜨리시고 이스라엘의 영광스러운 도성을 땅바닥에 내치시며 가장 아끼시던 것을 진노 가운데 쓰레기처럼 내다 버리셨다. 주께서 망설임 없이 이스라엘을 단번에 삼켜버리셨다. 불같이 노하셔서 유다의 방어진들을 박살내시고 나라의 왕과 제후들을 혹독하게 다루셨다. 불같이 노하셔서 이스라엘을 바닥에 때려 눕히시고 그 팔을 부러뜨리셨다. 그녀의 적 앞에서 그녀에게 등을 돌리시고 사방을 태우며 다가오는 들불처럼 야곱을 몰아붙이셨다.
원수를 대하듯 우리에게 활을 겨누고 칼을 빼어 드셨으며 우리의 자랑이요 기쁨이던 젊은이들을 죽이셨다. 그분의 불같은 진노가 시온의 집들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렸다. 주께서 우리를 원수처럼 다루셨다. 이스라엘을 삼키셨다. 방어 요새들을 질겅질겅 씹어서 뱉어버리셨다. 딸 유다가 통곡하고 신음하게 하셨다. 그분께서 옛 밀회 장소를 갈아엎으시고 아끼시던 회합 장소를 폐허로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시온에서 절기와 안식일을 기억조차 나지 않게 모조리 없애셨고 노하시며 왕과 제사장도 다 내쳐 버리셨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제단과 거룩한 성전을 버리고 떠나실 때 요새들을 원수의 손에 넘기셨다. 마치 절기라도 된 것처럼 원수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환호성을 올렸다. 하나님께서 딸 시온의 성벽을 허물어뜨리기로 작정하셨다. 당신의 작업반을 소집하시고 일에 착수하셨다. 성벽은 완전히 허물어졌다. 돌들이 통곡한다. 그녀의 성문과 새 빗장들, 돌무더기에 파묻혀 모두 사라졌다. 왕과 제후들이 모두 포로로 끌려갔다. 갈 길을 지시해 줄 자 더 이상 없다. 예언자들도 있으나 마나다. 하나님에게서 아무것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다. 딸 시온의 장로들 망연자실한 채 땅바닥에 주저앉았다. 머리에 흙을 뿌리고 거친 베옷을 입었다. 예루살렘의 젊은 처녀들이 얼굴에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다. 내 눈은 눈물로 멀어버렸고 내 위가 뒤틀린다. 내 백성의 비운에 내 애간장이 녹아내린다. 아기와 아이들이 사방에서 까무러친다. 엄마를 부르며 배고파 목말라 하다가 길에서 죽어가는 부상병처럼 숨을 헐떡거리다 엄마 무릎 위에서 숨을 거둔다. 사랑하는 예루살렘아, 내 어찌 너의 고난을 다 헤아릴 수 있으랴. 사랑하는 시온아, 내 무슨 말로 너를 위로할 수 있겠는가.
누가 너를 회복시켜 줄 수 있으랴. 끔찍한 파멸을 당한 너를. 예언자들이 달콤한 말로 너를 꾀었다. 네 죄를 지적해 회개로 이끌었어야 했건만 그들의 설교는 전부 기만적인 거짓 몽상이었다. 지나가는 자들이 경악하며 제 눈을 의심한다. 예루살렘을 보고 눈을 비비며 머리를 절레절레 흔든다. 정녕 이곳이 가장 아름다운 곳, 가장 살기 좋은 곳으로 알려졌던 그 도성이란 말인가. 너의 적들이 입을 헤벌리고 희죽거리며 말한다. 이제 저들은 우리 차지다. 우리가 기다려왔던 순간이다. 바로 이거다. 하나님께서 전부터 말씀하신 일을 하나하나 행동에 옮기셨다. 하겠다고 하신 일을 마침내 행하셨다. 그곳을 허물어뜨리셨다. 적들이 너를 짓밟게 만드시고 그들이 세계 챔피언이라고 선언하셨다. 참회하는 시온아, 마음을 찢으며 주께 울부짖어라. 밤낮으로 눈물을 강물처럼 흘려라. 쉼없이 울어라. 한시도 눈물이 그치지 않게 하여라. 매일 밤 야경이 시작되면 일어나 기도하며 부르짖어라. 주님 얼굴 앞에 네 마음을 쏟아부어라. 너의 손을 높이 들어라. 길거리에서 굶어 죽어가는 내 아이들을 살려달라고 빌어라. 하나님, 우리를 보살펴 주십시오. 생각해 주십시오. 주께서 사람을 이렇게 대하신 적이 있었습니까? 여인이 자기 아기를, 자신이 기른 아이를 잡아먹어야 하겠습니까? 제사장과 예언자들이 주님의 성소 안에서 살해당해야 하겠습니까? 아이와 노인들이 거리 시궁창에 처박히고 젊은이들이 꽃다운 나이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주께서 노하셔서 그들을 참혹하게 죽이시고 그들을 무자비하게 베어 쓰러뜨리셨습니다. 주께서 잔치의 친구들을 부르듯 사람들을 불러 우리를 급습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진노의 날, 그 중대한 날에 누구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사랑으로 기른 자녀들이 모두 죽었습니다. 다 죽어 없습니다.